그럼 얼마나 걸렸는지 볼까요? 성인 남성의 좀 빠른 걸음이었던 것 같아요. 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채권자 집회 가실 때 법원 위치 꼭 확인하시라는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땡땡 지방법원, 땡땡 지원이 아니고 땡땡 지방법원이나 회생법원으로 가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늦지 마시고 수도권 법원은 되도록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득이하게 수도권 법원에 차를 가지고 가실 경우에는 주차시간 고려해서 일찍 출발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왕 말이 나온 김에 제 사무실과 가까이에 있는 서울회생법원을 직접 가보려고 합니다. 교대역에서 서울회생법원까지 몇 분이나 걸리는지 제가 직접 걸어가면서 시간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먼저 서울회생법원의 위치부터 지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컴퓨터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래쪽 서초역과 교대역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여기 있는데요. 서울회생법원은 서울고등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과 같이 있습니다. 교대역과 서초역 사이에 법원로라고 있는데요. 이 법원로로 올라오시면 오른쪽에 법원 정문이 있습니다. 왼쪽은 검찰청 정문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문을 보통 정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셔서 교대역 십일 번 출구에서 위로 올라가시면 또 문이 있습니다. 이 문을 동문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소송의 경우에는 보통 정문과 동문을 많이 이용합니다. 주차장은 서울고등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 뒤쪽에 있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오셔서 바로 좌회전하시면 법원 건물 뒤쪽의 주차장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일방통행입니다. 나오실 때는 동문 쪽으로 내려오셔야 합니다. 주차장이 좁습니다. 주차장으로 진입을 못해서 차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을 바로 여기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또 주차장 진입해도 양쪽으로 이중주차가 쭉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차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위쪽으로 가보시면 삼별관과 사별관이 있습니다. 삼별관이 바로 서울회생법원입니다. 그리고 채권자 집회가 주로 진행되는 건물은 바로 여기 있는 사별관입니다.
교대역 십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올라오시다 보면 동문으로 들어오셔서 법원 내에서 쭉 올라오셔도 되고요. 법원 안으로 안 들어오시고 쭉 올라오셔서 고개를 넘으시면 바로 별관 정문이 있습니다. 차가 다닐 수 있는 문인데요. 오늘 저는 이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보시죠. 그리고 회생법원 뒤쪽으로 주차장이 있습니다. 별관 정문으로 들어오셔서 사별관을 끼고 도시면 어린이집 앞에 꽤 넓은 주차장이 있고 회생법원 뒤쪽으로도 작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인데요. 사실 이 주차장은 저도 모르고 있던 주차장입니다. 이 영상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제 주변 변호사님들에게도 물어보니 대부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차하기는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꽤 넓긴 한데요. 평일에 한번 가보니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래쪽에 있는 이 법원 뒤쪽 주차장보다는 훨씬 여유가 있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 교대역 십일 번 출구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 호선 개찰구입니다. 지금 음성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호선 개찰구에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톱워치를 켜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스톱워치 켤게요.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주 빠른 걸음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늦은 걸음으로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걸음걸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일 번 출구로 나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십일 번 출구가 있습니다. 여기 십일 번 출구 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십일 번 출구죠. 십일 번, 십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십일 번 출구 나왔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십일 번 출구 나왔습니다. 십일 번 출구 나오셔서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십일 번 출구에서 쭉 올라오시면 동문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이만큼, 이 정도만 올라오시면 동문입니다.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이고요.
동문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동문 위치입니다. 한번 보시면 동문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동문입니다. 자, 이쪽, 이쪽이 동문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는 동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바로 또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에도 작은 문이 있는데요. 차가 들어갈 수 없는 문이긴 합니다. 근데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작은 문이 있습니다. 여기에 문이 또 하나 있는데 이 문은 폐쇄되었습니다. 오르막길을 한참 올라왔다가 고개를 넘어서 내리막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도로 건너편으로 아크로비스타 아파트가 있습니다. 저기, 저기 보이시나요? 예. 이 아크로비스타까지 오시면 거의 다 온 겁니다. 자, 다 왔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회생법원, 중앙지방법원, 고등법원 간판이 있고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별관 정문입니다. 별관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왼쪽에 서울회생법원이 있고 삼별관 서울회생법원이 있고 오른쪽에 사별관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가셔야 되는 사별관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사별관, 사별관 보이시죠? 이 사별관으로 오셔야 됩니다. 지금 쭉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입니다. 여기 사별관 보이시죠? 사별관. 이 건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나 걸렸는지 볼까요? 성인 남성의 좀 빠른 걸음이었던 것 같아요. 구 분 정도 걸렸습니다. 제가 구 분 정도 걸렸으니까 좀 넉넉하게 십오 분 이상 잡고 출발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주차장을 이쪽으로 해서 쭉 돌아가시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어린이집 앞에 꽤 큰 주차장이 있고요. 회생법원 뒤쪽으로, 요 사별관 뒤쪽으로 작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사별관 보여드렸고 이왕 온 김에 회생법원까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아까 들어왔던 별관 정문입니다. 별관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표지판이 하나 있네요. 예, 조금 전에 보셨던 사별관, 그리고 그 옆에 삼별관, 이 삼별관 회생법원이고요. 현 위치까지 보이시죠? 예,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별관이 건너편에 있고요. 여기가 삼별관, 자, 여기 서울회생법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실 일은 없을 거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사별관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